네, 치는 거보다는 이제 그 이 구제를 받아서 이제 벌타 처리를 해서 세 번째 샷이나 거의 비슷하거든요.
예. 한번 <laughs> 시도를 해봤는데 본인이 깜짝 놀랐습니다.
네.
이 장면이죠.
치기가 글쎄요, 어려웠었습니다.
네. 어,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일 번 홀에 김민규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해지는 상황이고요.
네. 최대한 이걸 붙여놓든지 아니면은 뭐 넣지 않으면은 이 홀을 이길 가능성은 없습니다.
어, 이마저도 많이 짧았네요.
네.